아니, 애들이 발표를 잘해서 이마이 운다고?
아, 눈물 나. 빵꾸 났어.
저는 빵꾸 나왔는데 진짜. 진짜 왜 저래?
아, 웃겨. 아, 진짜 내 눈물 버튼이다.
주희가 눈물 버튼이라고요?
우리 엄마 아니야?
아니 엄마라니까.
진짜 운다. 진짜.
아니 아까 면접하는 답변하는 거 봤으면 오열했을 텐데.
운다, 운다, 운다. 그니까 답변하는 거 진짜 잘했는데. 또 운다, 또 운다.
아, 저랑 숙제 안 한다고 혼내고.
근데 저런 아이가 저만큼 성장을 해서 저렇게 눈물 버튼이 되어버렸다.
어머. 아, 내가 공부 빼고 공부를 안 하니까.
공부를 안 하니까.
그렇게 공부를 안 하던 아이가 이런다.
좋아하셔야죠, 애들이. 애가 성장을 했는데.
그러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기특해가지고 지금.
곧 눈에 휴지 들어가겠다.
아.
이따 한번 주희를 한번 안아줘요.
응, 그것도 눈을 못
이참에. 그래, 그 마지막.